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사수자리분들 6월 11일부터 6월 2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요번 열흘은 조금 힘든, 심적으로 조금 힘든 열흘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선은 일 공부 관련으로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뭐 일 공부 관련, 나는 그냥 전업주부인데 하시는 분들은 집안일 관련으로 약간 혹사를 당한다. 너무 할 일이 많다. 해야 할 것이 많다. 나에게 내려지는 일들이 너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를 거절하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다 본인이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좀 지친다. 그런 게 조금 보여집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있기는 있지만 그 사람이 모든 걸 해결해 주지는 않습니다. 내가 맡은 거기 때문에 내가 해야 된대요. 요번 열흘은 어쨌거나. 그리고 또 하나 또 주의하셔야 될 거는요. 뭐 계약건, 뭐 그런 계약을 새로 뭐 하게 된다. 이게 일 관련 뭐 그냥 뭐 일자리 관련 계약이 될 수도 있고 어떠한 뭐 거래 관련이라고 하더라도요. 그 계약은 잘못된 부분이 조금 있을 수 있다. 나에게 손해가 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본인께서 잘 살펴보셔야 된대요. 꼼꼼히 계약 그걸 읽어보셔야 된대요. 불공정한 계약, 나에게 좋지 않은 조건의 계약을 할 가능성이 또 조금 있다. 그렇게 보여지니까 요번 열흘은 조금 마음적으로나 그리고 몸도 조금 지친다. 너무나 많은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글쎄. 근데 요번 열흘 지나고 나면 또 이제 좋은 쪽으로 내가 여기서 좋지 않은 계약건임을 알아냈기 때문에 나에게 조금 불리한 계약건임을 알아냈기 때문에 내가 고치고 나서 이제 좋은 조건으로 내가 일을 하게 되는 것, 그런 흐름으로 나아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혹은 내가 지금 너무 혹사해서 내가 일을 너무 많이 했어. 근데 이 일을 함으로써 그게 나에게 근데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결과를 가져온다. 그렇게 흐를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당장은 조금 할 일이 많고 내가 힘들겠지만 그래도 내가 해야 되는 거는 하는 것, 다른 뭐 다른 거를 할까 뭐 이러지는 말아라. 그냥 내가 해야 될 것이 있다면 해라.
그 중에서도 좀 살펴볼 건 잘 살펴볼 것. 도와줄 사람은 있다고 나오니까 혼자서 이렇게 속으로 앓지 말고요. 힘든 건 힘든 거야. 하지만 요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 심적으로 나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주위에 있다고 나오니까 그 사람에게 좀 스트레스를 풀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건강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임신운 들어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나 여러 사람들과 함께 건강관리를 하는 게 요번 열흘은 즐겁다. 그렇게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혼자 있지 말아라. 여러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운동해라. 즐겁게 건강관리해라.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운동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요, 뭐 병원을 간다거나 뭐 다른 때 같으면 혼자 인터넷 찾아보고 그러시는 분들은요, 요번에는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 그냥 병원 찾아가 보세요. 그것이 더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가 많이 아프다 요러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금전운 볼게요. 금전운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여유가 있습니다. 근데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출을 조금 하시게 될 것 같아요. 여러 사람에게 뭐라 그럴까, 밥을 사준다거나 차를 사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더치페이를 하셔도 되는데 본인께서 막, 야, 내가 한턱 낼게 뭐 이러는 그런 조금 분위기에 휩싸이는 스스로가 내가 돈이 좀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서 나도 돈 쓰면서 스트레스 푸는 거야, 이런 스트레스 그렇게 푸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서 돈을 쓰는 것일 수도 있어요. 다른 때보다 돈을 조금 더 많이 지출한다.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누군가가 나에게 돈을 조금 빌려달라고 연락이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인께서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기 때문에 빌려주던 빌려주지 않던 거는 각자 결정하실 일이지만 요 카드만으로 봤을 때는 빌려주실 것 같아요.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 공부 관련 역시나 좋지 못합니다. 너무나 할 게 많다. 머리가 아프다. 생각하기도 싫다. 잠도 못 잔다. 부담스럽다. 걱정된다. 두렵다. 그런 마음이 가득합니다. 위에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이 너무 많아서 내가 정말 혹사당하는 건 아닌가, 혹은 불공정 계약을 하는 건 아닌가, 이런 식으로 조금 걱정되는 일도 있고 사실 그런 일을 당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요번 열흘은 이렇지만 열흘 지나서는 또 어떻게 좋은 쪽으로 흘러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맡은 거는 너무 많은 거, 너무 많은 거를 다 이거 열흘 안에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순서 정해서 우선순위 정해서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쓸데없는 걱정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뭐냐 하나씩 하는 거지. 내 몸이 한 개인데 너 어떻게 뭐 이렇게 많이 해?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고 가장 중요한 것부터 먼저 해야 될 것부터 우선순위 정해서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본인 스스로가 마음을 좀 홀가분하게 생각하는 것, 그렇게 먹는 게 가장, 그러니까 홀가분하게 생각하는 게 가장 본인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번 열흘은. 그리고 도와줄 사람이 주위에 있다고 나오니까 혼자 이렇게 끙 앓지 말고 누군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힘들면 좀 도움을 청해 보세요. 그렇게 하셔야지, 안 그러면 스트레스 너무나 많이 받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인관계운, 우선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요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뭐 결혼, 임신 뭐 그런 쪽으로 다 가능하니까는요. 결혼 이야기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은 요번에 이야기를 꺼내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그냥 데이트를 하더라도 요번 열흘은 상당히 즐겁습니다. 서로서로 글쎄, 그냥 천진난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하고 스트레스를 막 우리 애인에게 풀어. 그래도 다 받아주는 그런 열흘로 보여집니다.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로 나쁘지 않다. 잘 지낸다. 한 명이 조금 응석바지가 될 수는 있다. 그런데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니까 조금 풀어줄 수 있다면, 당신 본인이 다 받아줄 수 있는 상황이라면 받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로이신 분은요, 솔로 탈출은 가능할 것 같아요. 운기는 열려 있어요. 운기는 열려 있는데 본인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소개팅을 소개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저 친구는 너무나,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나쁜 아이는 아니야. 그리고 성격도 밝고 긍정적이고 너무 괜찮아. 그런데 왠지 소개팅을 시켜주면 내가 욕먹을 것 같아. 왜냐면 너무 뭐라 그러죠? 그 막 말괄량이 같은 아가씨. 어떻게 아가씨, 뭐 그런 친구를 소개팅 시켜주냐? 나는 너무 힘들어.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조금 그 소개팅을 하고 싶다면 소개팅 자리에서는 조금 그래도 얌전하게 보이는 거, 첫인상이 중요하잖아요. 첫인상에 조금 신경을 써라. 첫인상에 신경을 쓰면 조금 좋은 인연으로 이렇게 발전될 가능성은 다른 때보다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은요, 요번 열흘 솔로 탈출은 조금 어렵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그래서 사람들 복은 있는데 주위에 여러 사람들이 있다고는 나왔어요. 근데 역시나 그렇습니다. 선을 넘지 말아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선을 넘지 말고, 그러니까 성격이 활발하고 긍정적이라는 건 알아요. 밝은 사람이라는 걸 다들 다른 사람들도 알고 있대요. 그런데 거기까진 좋은데 너무 선을 넘어버리면, 도를 지나쳐버리면 사람들이 조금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할 가능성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런 점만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내 생각만 하지 말 것. 여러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사는 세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내가 나만을 중시하고 선을 넘으면 사람들이 좀 수군거릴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주역괘. 주역괘가 좋은 게 나왔어요. 이게 지금 뇌지예라고 하는 괘가 나왔는데요. 요 예자는 기쁘다, 즐겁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역에서 요 뇌지예, 요 괘의 뜻은 이제 봄이 이제 곧 올 거예요. 봄이 이제 곧 다가올 건데 하늘에서 천둥번개가 우르르 쾅쾅 치면서 땅 속에 있는 새싹, 땅 속에 있는 씨앗들에게 이제 너희가 나올 차례가 되었다. 이제 봄이 올 것이다. 새싹을 띄울 준비를 해라 라고 알려주는 거거든요.
긴 겨울이 지나고 이제 봄이 왔다. 땅 속에 있는 새싹들이 아, 이제 내가 나갈 차례구나, 내 모습을 보여줄 차례구나 하면서 즐거워하는 것. 땅 위로 나갈 준비를 지금부터 서둘러야 돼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이렇게 지금 준비해라 라는 의미로 지금 하늘에서 천둥이 쳐준 것이고, 밑에 있는 새싹, 아니, 그러니까 밑에 있는 씨앗들은 이제 내가 나갈 차례가 됐구나, 설레이는 마음으로 준비하자, 그런 걸 다 이렇게 나타내주는 <laughs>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주역 괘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운 겨울, 여태까지 내가 힘들게 모질게 일을 다 해왔던 것, 추운 겨울이 끝나고 이제 봄이 올 거야. 내가 힘들게 일했던 것이 끝나고 이제 나에게 그 결실을 안기기, 아니, 그러니까 그 결실을 내가 안게 될 거야. 응? 그렇게 지금 운때는 흘러갈 거야 라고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응? 여태까지 당신이 노력해왔던 것, 여태까지 내가 고생했던 것, 노력했던 것, 그런 게 이제 당신에게 보답을 할 것이다. 이제 당신에게 좋은 결과로 다가올 것이다 라고 지금 카드가 알려주는 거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말거나, 속상해하거나 걱정하지 말아라. 이 즐거운 결과를 받고 기뻐해도 된다. 그런 결과를 받게 될 것이다. 즐거워할 수 있는 결과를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는 거예요. 위에는 레노먼드하고 비슷합니다. 내가 일이 너무 많아 힘들어. 또 좋지 않은 계약 같아. 그런데 운이 좋게도 좋지 않은 부분을 발견하신 거예요. 공평하지 못한, 공정하지 못한 계약, 그걸 발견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고치면서 좋은 쪽으로 운이 흘러간다. 아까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힘들게 일을 했지만 이게 나중에 나의 좋은 경험으로 나에게 다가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주역괘도 딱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고생했던 건 너에게 좋은 결과로 보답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즐겨라. 그렇게 카드가 알려주는 거예요. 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6월 21일부터 6월 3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